혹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에 참가하시나요? 광고에 대해 궁금한 사항들 라이브 채팅창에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해드리는 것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실시간 전화 상담도 가능하다는 사실? 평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다섯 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퍼포먼스 사팀 김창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퍼포먼스 사 팀 박수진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그 조금 주제가 조금 파격적이에요. 그러니까 광고 효율이 안 오르면은 마케터를 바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 뭐 매일 말씀드리는 광고지만은 실제로 이렇게 조금 파격적인 주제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을 보시면 어느 정도 알 수 있고, 마케터가 어떻게 이 방향성을 이끌어가고 광고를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쇼핑 검색은 정말 효율이 왔다 갔다 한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오늘 준비했고, 실제로 광고를 뭐 시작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조금 뭐 광고 예산 비교적 적더라고 하더라도, 아니면은 방-, 광고 예산이 좀 많은 분들도 뭐 내용에 알맞게 조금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일단은 카테고리를 하나 이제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준비를 하자면은, 쇼핑 검색은 제품에 대한 작은 브랜딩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의견에 대해서는 작은 브랜딩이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제품을 브랜딩하기 위해서는 그 소재 이미지나 이런 거를 잘 노출시켜야 되기도 하고, 어, 우리 상품을 어떻게 브랜딩하느냐에 따라서 효율이 오르기 때문에, 어, 뭐, 제품 카테고리를 알맞게 등록을 해준다던가, 원하는 키워드에 맞게 노출을 시킨다던가 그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쇼핑 검색 광고는 저는 구좌 자체가 좀 특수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시-, 네이버 쇼핑 검색에 들어가서 그 쇼핑 검색 광고에만 그 키워드에서만 뜨는 구좌이기 때문에 뭐 다른 구글이나 메타라든지 이런 광고, 다른 플랫폼이라든지 뭐 여기저기 나오는 광고가 아니고 그 구좌에만 뜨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쇼핑 검색 자체 내에서의 브랜딩 확실하게 중-, 중요한데, 실제로 우리 제품을 잘 카테고리에 맞게끔 등록을 하고 노출시키는 데 있어서 그 이 키워드라든지 그 제품군에서는 확실하게 계속 노출시키면서 광-, 뭐 고객들한테 어필을 하고 브랜딩을 하는 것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파워링크처럼 키워드 입찰가를 그냥 단순히 올리는 형식이 아니고 제품 소재를 등록을 하고 입찰가를 올리는 형식이고, 이 알맞는 입찰가를 올리면서 광고 효율을 얻기 위해서는 제품에 대한 이 카테고리라든지 키워드를 확실하게 분류를 해야 되고, 요 분류된 키워드를 또 찾아주고 계속 요거를 통해서 광고 효율하고 상위 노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좌에서만큼은 지속적인 브랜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제품 키워드가 아닌 제품 소재에 따른 뭐 광고 세팅, 그리고 이, 요, 이 광고 효율이라든지 상위 노출을 제품 소재에 따라서 이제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어, 제품 카테고리 잡는 것도 조금 중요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카테고리에 따라서 키워드가 잡히거나 우리 소재가 노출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알맞는 카테고리를 찾아가는 방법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쇼핑 검색은 뭐 항상 제가 좀 자주 이제 어필을 하는 부분인데, 쇼핑 검색은 좀 단순 노동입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또 노가다라고 하죠. 어, 네.
네.
진짜로 이게 쇼핑 검색이라고 하면 막 어렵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간단하게 단순 노동이에요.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는 구좌도 없고 그냥 보고 데이터 보고 그거에 맞게 세팅하면 되는 구좌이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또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수진 씨 같은 경우는 단순 노동이라는 말에 대해서.
어, 단순 노동이 맞는 것 같은 게, 어, 만약에 많은 제품을 판매하는 판촉업 같은 경우에는 뭐 적게는 수십 개에서 많게는 만 개가 넘어가는 상품을 판매하는 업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적은 입찰가로 세팅을 하거나, 어, 아니면은 뭐 아, 적은 입찰가로 여러 구좌를 세팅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제품별로 불필요하거나 아니면은 공통되는 제외 키워드를 잡아서 광고 효율을 올려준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제외 키워드 잡는 것에 사실 엄청난 노동이 들어가거든요.
그죠? 뭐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제외 키워드만 잡으면 하루 다 가거든요. 뭐, 그러니까 제외 키워드를 잡는다는 거는 불필요한 키워드, 이 우리 제품에 대한 불필요한 키워드에 대해서 노출을 안 시키고 이 키워 딱 전환이 잘 될 수 있는 키워드만 노출을 시키는 작업이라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시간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뭐 프로그램을 쓸 수 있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네이버 자체 내에서 진짜 공평하게 해놨어요. 시간을 많이 들여서 너네들이 확인을 해라. 그리고 노력을 하는 만큼 효과를 잡아갈 수 있다.
정말 진짜 단순 노동으로 만들어 놓은 또 어떻게 보면 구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 파악을 한다면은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른 검색 광, 그러니까 다른 광고와는 다르게 애초에 고객 자체가 구매 의도의 목적을 가지고 하잖아요.
네.
나는 무슨 제품 사겠다라고 검색을 하시는 분들이 보는 구좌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분 일단은 고객의 퀄리티는 좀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제품의 제품 구매 전환에 대한 퀄리티는 좀 높은 고객들인 거고, 그리고 그거에 알맞게끔만 노출을 시켜주면 되는데, 뭐 사실 뭐 별의별 키워드들이 다 있겠지만 어떤 제품에 대해서 구매를 할 때 솔직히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사과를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사과라든지 이렇게 하지, 뭐 사과 어떻게 한 거, 무슨 이상한 뭐 사과를 이쁘고 빨간 사과 이렇게 검색 안 하잖아요.
음, 네.
그냥 뭐 유명한 무슨 청송사과라든지 아니면 무슨 사과라든지 아니면은 뭐 맛있는 사과 이 정도까지는 하겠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 핵심 키워드들을 발굴을 하고 우리 제품이 이 키워드와 좀 알맞는지를 파악하면서 그 전환 데이터라든지 클릭률을 확인을 하면은 그거에 알맞게만 세팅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 데이터는 확보를 해놓고 판, 파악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냥 따지고 보면은 솔직히 정말 쉬워요. 엑셀 시트로 구분해갖고 아, 여기서 효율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이쪽으로 좀 광고비를 밀어줘야 되겠다, 딱 그 정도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단순 노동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 뭐 따지고 보면은 이제 어떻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뭐 단순, 단순하게 생각해서 어, 뭐 전환이 될 수 있는 키워드의 광고를 집중, 어, 뭐 기타적인 부가적인 키워드나 키워드 등은 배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다음은 또 쇼핑 검색 광고는 마찬가지로 비주얼, 비주얼 광고 구좌에서, 이게 지금 어떤 말씀이냐면은, 잠시만요. 그러니까 쇼핑 검색 광고 자체가 어, 뭐 어렵게 생각해서 아, 검색 광고니까 이, 이 검색 광고는 뭐 기존의 디이 광고나 영상 광고랑 좀 다르다, 이게 아니고 그냥 똑같은 비주얼 구좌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검색을 해보면은 뭐 그냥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키워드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제품에 대한 막 사진, 리뷰, 찜수, 그리고 뭐, 뭐 어떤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이 쭉 나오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키워드 광고라고 해서 다른 디이 광고와의 뒤에 광고처럼 좀 비주얼적으로 뭐 문제가 없거나 필요가 없다가 아니고 오히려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딱 단순 그 구좌에만 나타나기 때문에 최대한의 비주얼로 고객의 마음을 좀 사로잡아야 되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뭐 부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자면은.
어, 설명보다는 약간 예시를 들고 싶은데, 어, 만약에 같은 모자를 판매를 하더라도, 이제 뭐, 모자가 한 계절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네,
뭐, 여름에도 쓰고, 겨울에도 쓸 텐데, 이제 그 시즌이나 계절에 맞는 이미지 소재를 노출을 한다던가, 아니면 문구 변경을 한다던가, 이런 걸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도 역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쵸. 음, 그쵸. 뭐 그러니까 여름 모자면은 여름에는 뭐 통풍이 잘 된다든지 아니면은 어, 메쉬 소재라든지 이런, 그러니까 같은 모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홍보를 할 수 있는 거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뭐 방한이 좀 잘 된다든지 아니면 겨울에도 색감이 뭐 겨울 색감이랑 좀 맞게 좀 따뜻한 느낌이라든지 뭐 모자 자체가 그런 식으로 홍보를 할 수도 있겠죠.
네, 메쉬 소재 이런. 네, 네, 네,
그리고 뭐 방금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뭐 지금 현재 제품에 대한 프로모션이나 할인, 뭐 그리고 뭐 사은품이 어떻게 돼 있다 이런 문구들을 넣는 게 중요한데, 실제로 검색 광고 내에서 문구 자체가 주황색으로 뜨든지 계속 그 구좌는 바뀌고는 있지만은 좀 포인트로서 이제 뜨게 돼요.
네.
뭐 그 확장 소재 문구 같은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매일매일 바꿔주거든요. 진짜 자주자주 바꿔주는데 제품이 정말 많으면은 뭐 이제 우리가 그냥 다 이제 대용량으로 광고 세팅을 할 수 있겠지만은 검색 광고 같은 경우는 세팅을 해놓고 삭제를 또 해줘야 돼요.
네, 맞아요.
그 확장 소재가 두 개 이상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두 개 넣은 상태에서 또 대용량으로 그대로 다시 못 넣거든요. 그러면 그 기존 거를 삭제를 해주든지, 아 지금 이게 두 개가 켜져 있으니까 하나 뭐 지워준다든지 꺼준다든지 그거를 해야 되는데, 아까 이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진짜 좀 단순 속된 말로 노가다.
네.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비주얼적으로 관리를 하려고 한다면은 뭐 기조, 기본적으로 광고를 많이 봐줘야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뭐 이, 뭐 일월 이일부터 지금 십이월이죠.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광고를 했다.
네.
그러니까 프로모션이 있다. 근데 지금 십이월, 오늘이 십이월 오일이네요. 그러면 십일월, 십이월 사일까지 광고 프로모션이 있었다. 그럼 오일부터는 그 광고가 꺼져야 되잖아요. 그 문구가.
네, 그렇죠.
왜냐면 오일부터는 다른 광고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이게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안 꺼놓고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탈률이 진짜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우, 우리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검색을 했어요. 왜냐면은 지금 예를 들어서 입찰가도 상위에 돼 있어요. 우리는 애초에 목적이 프로모션 기간 동안 상위에 노출시키고 이거를 어필을 하자였는데 계속 노출은 입찰가 높게 해서 상위에 노출되는데 클릭해서 들어가 봤더니 할인이 끝났어. 그러면은 진짜 광고비만 날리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 이런 비주얼적으로 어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에 맞는 내용이랑 그 기간 같은 경우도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그거에 맞게 이제 세팅을 미리 해야죠. 그러면 이제 마케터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거를 해야 되는 거고, 혹시나 잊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거죠. 네.
그쵸.
그리고 뭐 질문이 하나 있는데, 어, 디퓨저 업종인데 예산이 너무 적어서 고민입니다. 리뷰 한 건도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통 리뷰가 없다고 하면은 실제로 뭐 판매하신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오늘 주제 자체가 쇼핑 검색 구좌에 대한 내용이긴 하지만은 실제로 만약에 우리 제품에 대해서 판단을 했을 때 같은 제품, 그러니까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 제품이 좋다거나 훨씬 가격이 싸다고 하면은 쇼핑 검색 광고로도 어느 정도 접근은 할 수 있겠어요.
네.
하지만은 리뷰라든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주얼 광고 구좌, <laughs> 뭐, 그러니까 뭐 방금 말씀드린 리뷰나 찜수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초반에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단순히 쇼핑 검색 광고만이 아니고 실제로 제품에 대한 파악을 했을 때 이게 경쟁력이 있다고 하면 쇼핑 검색 광고로 조금 진입을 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단순 쇼핑 검색 광고만 하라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음.
뭐 바이럴 광고라든지 아니면 협찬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깔아줘야 되고 뒤에 광고랑 같이 미디어 믹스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것도 예산이 너무 적어서 고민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냥 단순 노출 정도만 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수백 개, 수천 개 제품 등록하듯이 제품 노출시키고 키워드만 잡아가면서 연습 삼아서 조금씩이라도 해보는 것도 뭐 뒷페이지에 노출이 되더라도 계속 광고 노출은 되는 거니까 큰 비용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좀 데이터적으로 뭐 기간을 두고 뭐 판매가 좀 되거나 입찰가를 조금씩 늘리는 형식으로 잘 된다 했을 때는 좀 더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근데 주-, 오늘 주제가 쇼핑 검색 광고지만은 쇼핑 검색 광고에서 조금 경쟁력이 떨어지면 저는 처음부터 쇼핑 검색 광고 하라고 안 합니다.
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광고 효율이 안 나와요.
네.
네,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이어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같은 제품이라도 뭐 리뷰, 찜수 등, 찜수 그리고 제품 이미지 등 다양하게 노출이 노출 가능하고, 그리고 시즌이나 시즌 프로모션 등에 맞게 이미지, 제품 이미지, 제품 소재 이미지나 문구 등 변경이 필요합니다. 그쵸?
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큰 카테고리 세 개 오늘 그냥 저희가 간단하게 정리를 한 거고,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그냥 꿀팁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희 양쪽에 있는 연락처를 연락을 주시면은, 요쪽 위에 있죠 지금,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은 그냥 기존에 알고 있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 말고 간단하게 꿀팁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제품이 카테고리 세팅이 알맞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품 연동이 가끔 풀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마케터도 물론 당연히 광고를 매일 봐야 되겠지만은 제품이 너무 많으면 제품 연동이 막 풀리는 게 메일이 엄청 와요 저희한테. 그럼 이게 뭐가 뭔지 모르거든요. 광고주가 뭐 한 분 아니니까 또 여러 광고주의 메일이 오다 보면 저희가 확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서 제품 연동이 풀렸대요.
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은 저희 이제 스마트 센터나 이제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의 문제예요. 그래서 제품을 그거를 뭐 클릭 한두 번을 통해서 풀어줄 수 있는데 그걸 저희가 다 미처 파악을 못 하거든요.
네.
이게 중요, 중요 제품이다 그러면 빨리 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광고주한테 이제 그거를 저희가 말씀드리는 경우는 진짜 베스트지만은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제품 카테고리 세팅이 잘 되어 있는지, 지금 현재 뭐 광고랑 연동이 되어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왜냐면은 막 시즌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잘 팔리는 상품들이 갑자기 딱 정지 먹으면 노출 안 되거든요. 광고 연동 제한으로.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면 좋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제품의 비교 우위를 좀 파악을 해, 우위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물건을 생산하거나 제조하면 모르겠는데 떼다 팔아요.
음,
근데 우리 제품은 오천 원에 파는데 저쪽에서 사천구백 원에 팔아요. 똑같은 제품이에요.
맞아요.
근데 리뷰가 비슷비슷해요. 그럼 저는 사천구백 원짜리 사거든요.
저도요.
그러니까 그냥 노, 노출이 딱 그냥 순서대로 돼 있는 구조잖아요. 검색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품이 경쟁사에 비해서 우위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파악을 하는 게 우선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찜수라든지 리뷰 같은 게 좀 적다 그러면은 우리 거 안 사죠. 저 같아도 좀 저쪽에 신뢰가 돼서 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뭐 문구나 프로모션으로 구매하면은 쿠폰을 드린다든지 할인을 한다라고 조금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솔직히 이제 가격적으로 제품 가격을 낮-, 낮추는 건 좀 문제가 있더라도 우리 제품이 좀 더 신뢰감이 있고 우리 쪽으로 사면 더 이 추후에도 혜택이 있다라는 느낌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맞고, 그 가끔 네이버에서 이제 그 물건을 등록을 해놓으면은 이 한 카탈로그로 아예 묶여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같은 제품인데.
그쵸. 가격 비교가, 예, 예.
네, 그런 것도 잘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는 가격 비교 자체는 저희가 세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네이버 자체에서 묶이는 거기 때문에 가격 비교했을 때 완전히 좀 경쟁력이 없다. 그럼 그 제품을 광고를 한다고 솔직히 말해서 효율이 엄청 올라갈 수 있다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맞아요. 실제로 저도 그 지금 운영하는 계정에 광고주님이 모자를 이제 떼다가 파시는데 이제 다른 쿠팡에서는 만 사천 원이고 저희 제품은 만 칠천 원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카탈로그로 묶여버렸는데 그때부터 이제 효율이 안 나와가지고 광고를 그냥 꺼버렸습니다.
음. 아, 그쵸. 그래서 뭐 제품에 대한 가격 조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광고주와의 좀 논의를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되고, 아, 정 어쩔 수 없다. <laughs> 그러면은 뭐 다른 상품을 구매했을 때 추가적인 혜택 정도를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은 광고로서는 효율이 없으면은 빼야죠.
음,
다른 제품을 돌려야죠.
네.
거기다 광고비 태우면은 오히려 지금 광고비만 좀 나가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방금 아까 저기 디퓨저 업종에 대한 질문에도 비슷한 답변일 것 같아요. 비교 우위가 되는지 확인을 한다.
음, 네.
그 세 번째로는 제품 키워드 데이터를 확보하는 겁니다. 데이터 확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은 쇼핑 검색 광고는 그 키워드에 대한 세팅이 아니고 제품 소재에 대한 세팅이잖아요.
네.
제품 소재를 올렸을 때 여기에 잡히는 키워드들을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지에 대한 세팅인데, 이 키워드를 그냥 세팅을 해서 아 잘했다 이게 끝이 아니고, 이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양한 업종들을 많이 하지만은 데이터를 확보를 해둡니다. 그러니까 엑셀 시트에다가 어떤 업종에 어떤 키워드라고 해서 정리를 쭉 해놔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나중에 비슷한 제품을 하든지 신제품이 나왔을 때 세팅이 쉬워져요.
네, 맞아요.
제 키워드 미리 잡아버리니까 처음부터 뭐 키워드 잡히는 거 보면서 노출해, 뭐 노출하고 말고를 정하는 게 아니고 애초에 내가 원하는 키워드 쪽으로 잡아가기 때문에 정말 급상승해서 빨리 광고 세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를 확보해두는 것은 진짜 중요하고, 마케터들이 이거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조금 간과하시는 분들은 좀 확실하게 좀 생각을 하고 이제 좀 데이터를 많이 만들어 놓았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이긴 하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뭐 노출 순위가 몇 위일 때는 효율이 좋았고 어떨 때는 좀 별로였고 어떤 시간대나 어떤 노출을 했을 때는 별로였다, 이런 것들도 파악을 해두는 게 좋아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키워드 확보, 키워드에 대한 데이터 확보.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아, 이, 참, 제가 좀 그러니까 노가다 세팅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검색 광고, 쇼핑 검색 광고에서 이제 제 키워드 아무리 설정해도 가끔씩 경쟁이 너무 세거나 우리 광고가 좀 초기라면은 품질 지수가 기본 네 칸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경쟁도에 따라서 그렇지만은 뭐 시즌이나 이럴 때 많이 영향이 있는데, 품질 지수가 계속 기본보다 저하되면은 품질 지수 한 칸당 뭐 몇 프로 정도의 광고비라고 하는 그 광고비가 실제로 더 들거든요. 원래 기존 수지, 순위를 유지하려면은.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줄이려고 하면은 다시 네 칸으로 세팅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네 칸으로 세팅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아주 일시적이지만은 미리 세팅을 해놓으면은 기존에 뭐 A 소재를, A 소재를 끄고 그 다음날 B 소재를 돌리면은 네 칸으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음,
그러면 그 A 소재에 대한 데이터라든지 이런 거 떨어지겠죠. 당연히 없어지겠죠.
네.
안 쓰니까. 근데 B에다가 아까 삼 번에 말했던 데이터를 넣으면은 오늘 하루만큼은 네 칸으로 하는 거예요. 광고를. 뭐 기존에 두 칸이었다고 하면은.
네.
그러면은 그만큼의 광고비가 세이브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즌적으로 할 때 제가 저도 좀 하기 싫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렇게 합니다. 그럼 제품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뭐 기본적으로 좀 주력 제품들만 이렇게 좀 나열해갖고 세팅을 한다면은 이제 조금 광고 효율은 일시적이지만은 어느 정도 방어할 수는 있겠죠. 요게 사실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말로 좀 발품 팔아서 하는 거라서.
네, 맞아요.
그래서 뭐 꿀팁이라고 하지만은 소소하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거의, 거의 노가다 뛰라는 <laughs> 그런 내용이네요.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쇼핑 검색을 잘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노력이 필요하죠.
네, 당연히.
네, 자주 보고 그냥 광고 계정에서만 보는 게 아니고 뭐 노출 순위가 어떻게 됐는지 실제로 광고 계정과 이 실제 지금 실시간의 노출 순위에 대한 그 갭 차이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광고 세팅을 하면 최소 십 분에서 십오 분 이상 이후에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그러면은 직접 검색을 해야 돼요, 키워드들을. 근데 그 키워드를 그냥 아무거나 검색하는 하는 게 아니고 주요 키워드나 세부 키워드에 대한 데이터가 있어야 검색을 하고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경쟁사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노력이 필요한 구좌고 실제로 좀 시간을 많이 써야 됩니다, 마케터가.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조금 준비한 것처럼 광고 세, 쇼핑 검색 효율이 떨어지면 마케터를 교체해야 된다. 좀 파격적인 문구긴 한데 실제로 마케터 개인의 노력에 따라서 이 광고 구좌 쇼핑 검색 광고는 효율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광고주 분들께서 좀 고려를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방금 <laughs> 말씀드린 대로 마케터를 마케터 교체를 조금 고려해야 되는 경우, 요 정도만 쓸게요. 이건 왜냐면 좀 예민한 상황이라서.
뭐 실제로 근데 저희 에이엠피엠에서 근무하시는 마케터분들은 웬만하면은 다 잘하세요. <laughs> 교체, 예, 교체를 고려할 정도가 아니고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저희가 어느 정도 저희를 믿고 맡겨달라고 어느 정도 어필하는 거니까 너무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교체를 고려해야 되는 경우는 첫 번째는 이제 뭐 기본이죠.
네. <laughs>
광고 성과가 좋지 않을 때. 광고 성과 좋지 않으면 교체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로 정기적인 데이터 성과 보고가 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마케터 자체가 데이터 보고서를 무조건 뭐 광고주한테 드려야 되고 해야 된다가 아니고, 데이터 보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데이터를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광고 데이터를 확인을 해야 그거에 맞게 또 세팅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좀 없다. 광고주 느끼기에 요청한 대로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음.
그만큼 시간 투자를 하거나 보고 있지 않은 거니까.
네, 그리고 그 성과를 보고 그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는 것도 저는 그 교체를 고려해 봐야 되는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성과를 보고 어, 이제 설명 못할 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광고 세팅에 대한 목적을 설명하지 못할 때.
네, 그렇죠.
그죠? 광고 데이터 보고라든지 광고 세팅을 했는데 이게 왜 그랬냐? 라고 물어봤을 때 좀 얼버무린다든지 정확하게 대답을 못하면은 그, 그쵸. 이거를 판단을 하고 제대로 판단을 하고 있지 않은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뭐 제일 중요한 거죠. 않을 때. 조금 오타가 되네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기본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마케터가 광고주랑 컨택이 잘 안 돼요. 그럼 이거는 벌써 광고가 돌아가고 세팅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뭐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지금 해야 되는 일인데 이게 안 된다고 하면은 고려를 해야죠.
음, 그쵸.
그죠? 뭐 물론 광고가 잘 돌아가거나 특히 뭐 오래된 사이면은 말을 안 해도 저도 그래, 그래요. 지금 실제 광고주랑 자주 연락을 안 하더라도 그냥 임의로 제가 세팅을 하고 광고주 그거를 데이터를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뭐 세팅하고 광고 성과가 잘 나온다면 굳이 서로 매일매일 연락을 해야 되거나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성과 보고라든지 뭐 요즘에는 좀 어떤다든지 시장 동향이나 매체사에서 이런 게 바뀐 게 있다, 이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이렇게 소통이 돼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야 광고 성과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사 번은 당연 제일 이제 기초 중에 기초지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뭐 내용이 너무 많았어요. 솔직히 하고 싶은 내용 많은데, 네, 근데 좀 요약드리기가 어려울 만큼 너무 많아서 최대한으로 요약을 좀 드린 거고, 실제로 광고, 네이버 검색 광고는 우리가 모든 광고를 했을 때 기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너무 광범위해지죠. <laughs>
웬만하면은 실제 전환율이 제일 높은 구좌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 지금 내가 성과가 좀 부족한 것 같고 뭔가 좀 더 컨설팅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한테 광고를 꼭 맡기는 게 아니고, 저희도 그 여러 광고주랑 이렇게 논의를 하는 걸 좋아해요. 거기서 배우는 점도 많고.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위쪽에 이제 번호로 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것 외로도 훨씬 더 말씀을 드리고 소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좀 하면 될까요?
네, 뭐 추가 질문 없으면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좀 날씨가 좀 추워져가지고, 그렇죠?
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